백만송이 장미. 백송이도 힘든데 백만송이나 받으면 얼마나 좋을까요? 죽기 전에 한번 이런 일이 있으면 좋겠는데 그런 일은 없겠죠. 백만송이를 누가 저한테 주겠어요? 그죠? 백만송이면 얼마일까요? 한 송이에 1,000원씩 하면은 1억이 되나요? 네. 10억인가? 어떻게 되는 거야? 아, 헷갈리네. 100만, 네. 100만, 1,000원, 네. 10억인가 봐요. 꽤 많군요. 한 1억 정도 될 줄 알았더니, 네. 100만 송이 <laughs> 장미 전해드릴게요.
어느 날 어느 별에서 내가 세상에 나올 때 사랑을 주고라는 작은 음성 하나 들었지. 사랑을 할 때만 피는 꽃 백만송이 피어오라는 진실한 사랑을 할 때만 피어나는 사랑의 장미.
같이 하세요. 미워하는.
미워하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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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음 없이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 때 백만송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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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꽃은 피고 붉고 아름다운 내 별 나라도 갈 수 있다네. 미워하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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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음 없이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 때 백만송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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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꽃은 피고 붉고 아름다운 내 별 나라도 갈 수 있다네. 진실한 사랑은 뭔가 괴로운 눈물 흘렸네. 헤어져간 사랑 많았던 너무나 슬픈 세상이었기에 수많은 세월 흐른 뒤 귀한 생명까지 모두 다 준 비처럼 홀연히 나타난 먼 사랑 나를 안았네. 미워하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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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음 없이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 때 수백만 송이 백만 송이 백만 송이 꽃은 피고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나라로 갈 수 있다네. 미워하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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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음 없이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 때 수백만 송이 백만 송이 백만 송이 꽃은 피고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나라로 갈 수 있다네. 이제 모두가 떠날지라도 그러나 세상은 계속될 거야. 저 별에서 나를 찾아온 그토록 기다리던 이내 그대와 나 함께라면 더욱더 까만 꽃을 피우고 하나가 될 우리는 영원한 저 별로 돌아가리라.
같이 하세요. 미워하는
미워하는 미워하는 미워하는 마음 없이
아낌없이 여러분들이요. 수백만 송이
백만 송이 백만 송이 백만 송이 꽃은 피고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나라로 갈 수 있다네.
한 번 더요. 미워하는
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 때 수백만 송이 백만 송이 백만 송이 꽃은 피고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나라로 갈 수 있다네. 미워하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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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음 없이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 때 수백만 송이 백만 송이 백만 송이 꽃은 피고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나라로 갈 수 있다네.
네, 감사합니다. 우리 바에 계신 오빠들이 신청하신 백만송이 장미. 신청곡도 주셨는데요. 이 노래는 제가 모르는 노래 같아요. 바람이 부네요. 네. 이 노래는 이따가 틀어드릴게요.